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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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You don't matter.
회사가 없는 상태로 푸듀를 찍다 보니까 잘 곳이 없는 거예요. 알바를 안 하면 이제 살 수가 없으니까.
어떤 알바? 아 그래도 뭐 수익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없었어요?
제로.
그래요. 어쩔 수 없이 드는 생각들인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어, 약간
도도.
약간 도도한.
납도도?
평소에 되게 그지같이 하고 다니거든요. 근데 진짜 오늘 오랜만에 화장을 했어요. 그래서 셀카도 엄청 많이 찍었어요.
아, 그래요? 음.
화장 한 달 찍어야지. 이제 회사분께서 말씀하신 게 얘는 그냥 뇌가 남자인 것 같다. 저 얼굴은 나름 여성스럽다. 입 열지 말라고 <laughs> 하셔가지고 아, 네.
프듀가 벌써 시즌 원에 나왔을 때 그때가 몇 년도였죠?
네. 아, 저 스물두 살, 아, 오 년 된 것 같아요.
오 년 됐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프듀에 나왔을 때 청순한 면도 있고 저는 벚, 저는 벚꽃이 지면 되게 무대 좋아했거든요.
네. 오호호. 아, 진짜요? 어, 사실 모든 게 추억이긴 했거든요.
음, 음, 음,
사-, 생애 처음으로 여자 백한 명이랑 제가 언제 있어 보겠어요.
음.
힘든 걸 또 같이 군인이신 분들은 이제 전우회라고 하잖아요.
음, 음, 음.
어쨌든 극한의 상황에 같이 처해져 있다 보니까 동지애도 있고 서로 못 볼 꼴 뭐 다 보고 방송에는 이쁜 모습들이 좀 주로 나가긴 했잖아요.
어, 음, 음, 음,
보통 진짜 폐인 모습이거든요.
<laughs> 어,
왜냐면 며칠 동안 몇, 한 시간 이렇게도 못 자고 했었어요.
음, 어.
왜, 왜 저것도 못해 이렇게 하실 수 있잖아요. 사실상 그게 하루 이틀 준 거거든요. 하루 이틀. 비하인드인데 제가 프듀 했었을 때 중간에 회사를 나왔어요. 회사가 없는 상태로 푸듀를 찍다 보니까 잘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에 잘 데가 없으니까 짐 갖고 나서 친구 집에 짐 맡기고 순댓국밥 집에서 밤새고 막 택시 타고 파주 가고 막 이렇게 찍었거든요.
아, 진짜? 혜인 씨가 좀 기억에 남는 무대 있어요?
사실 푸듀는 진짜 너무 행복하게 했어가지고 내 무대가 기억에 남긴 하는데 아이러니를 진짜 힘들게 했어가지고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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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내가 아는 애만 해도 몇 명인데 남자 다 믿어서는 안 된다고.
지나간 건 항상 좀 미화되고 좋은 기억이 남고 아련해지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음, 맞아, 맞아. 어,
어, 저는 그냥 무대할 수 있는 게 일단 너무 좋았고.
그치. 어, 되게 아름다운 기억이고 추억이고 하지만 조작 뭐 이런 걸로 이제 막 이슈도 많이 됐었고 그랬을 때 좀 안타까움 같은 것도 좀 있었을 것 같아.
음, 그쵸, 그쵸.
음, 음.
당시에 들었으면 아 속상했을 텐데 지나고 보니까 아 그랬구나. 근데 뭐 어차피 내 이름이 거기에 있는 것도 아니고 <laughs> 주변에서 다 그렇게 얘기해요.
<laughs>
엄마 아빠도 너는 속도 없냐 막 이렇게 하는데 저는 뒤에 프로그램 한 번 더 나갔잖아요.
음, 네.
더 할 만큼 프로그램을 하는 동안 행복했고 체질에 맞았고 하나도 안 힘들었어요.
어, 프듀 하고서 아이오아이가 이제 데뷔하고 아이비아이가 또 이제
네, 맞아요. <laughs> 데뷔를 했지만 그게 진짜 급하게 했어요. 이 주 만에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곡 받고 녹음하고 뮤비 찍고 안무 이거를 이 주 동안 하고 데뷔를 했잖아요.
어, 어,
근데 그 다음날 은, 은퇴를 했거든요. 그냥 약간 꿈 꿨나? 약간 이렇게 지나갔어요.
어, 아, 너무 아쉬워.
엠카로 데뷔를 했었는데 대기실에 이렇게 줄 서서 인사하는 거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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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날 아이오아이 친구들도 나왔어요.
음,
작가님들이 아, 막, 야 너네가 그 아이비아이 그 일반인이야? 이렇게 하는데 아이비아이 뜻이 일반인 뜻이거든요.
<laughs> 일반인이거든. 음, 음, 음.
제가 리더였거든요. 아 맞아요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이제 나오는데 애들은 막 몇 명은 울고 막 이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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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게 속상해 할 수 있는 부분도 있, 있었겠구나. 우리도 꼭 잘 되자 프로젝트 팀이지만 저희도 계속 다섯 명이서 맨날 얘기했거든요.
음, 음,
조금 더 하면 좋겠다.
음. 그다음 이제 아이돌 학교를 이제 나왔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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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프듀 정도겠지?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갔거든요. 아이돌 학교 그냥 쭉 있었어요. 군대 훈련소 같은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더 신기했던 게 제일 어린 애들 열두 살 막 이랬거든요.
어, 음,
제가 동생들을 또 좋아해요. 동생들이 또 항상 제 옆에 와서 잤어요.
음, 음,
내가 혜인 언니 옆에 잘 거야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 애들이랑 보내는 시간 자체만으로는 사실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도 꾸준히 연락을 하고 이제 제가 아이돌 끝나고 이후에 연습을 하다가 회사를 나왔는데도 제일 먼저 든 생각이 아, 집이 없는데 어떡하지?
음, 음, 음.
이거였거든요. 아르바이트 하고 하루 종일 일해서 월세 내면 없고 막.
아이돌 학교 이후에 또 알바를 했었어요?
네, 그 이후에도 알바를 안 하면 이제 살 수가 없으니까
오.
어떤 알바?
카페에서 알바도 하고 촬영 알바, 피팅 모델 이런 알바도 하고.
아니, 카, 어, 카페에서 알바하면 다 알아보잖아.
아무도 못 알아봐요.
아, 못 알아봐요?
네, 아무도 못 알아보고
그래도 연예인이고 계속 방송에 보이는 사람인데, 아 그래도 뭐 수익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어땠어요?
제로.
그래요.
처음으로 알바해서 돈을 벌어보니까 어, 기분이 좋더라고요. 백 얼마 이렇게 벌었는데 근데 월세 내고 뭐 생활비는 없지만 그래도 어쨌든 뭔가 벌었다는 것 자체가
그치, 백 얼마면은 월- 어, 아이돌 학교 끝나고 나서 폭로 뭐 이런 거 그런 것들이 조금 보이긴 하더라고요.
아,
그게 어떻게 된 일인지 어떤 오해가 있다든지 해주시면.
아, 아, 제가 그 인스타그램에 전문을 썼는데 새벽에 진짜 정신없이 막 이렇게 급하게 썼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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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그렇게 썼냐면 어, 전날 저희 아버지를 어떤 기자님께서 인터뷰를 하신 거예요.
어, 어,
그걸 낸다는 걸 이제 통보를 하시면서 저한테 전화가 왔는데 제가 사실 너무 화가 났었어요. 전 얘기를 하려면 사실 무슨 일이든 당사자랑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 거치면 오해가 생길 수 있잖아요.
음, 음, 그치. 음, 음, 음.
이제 그런 조작 논란이 터졌, 터졌을 때 저희 아버지를 많이 찾아가셨나 봐요. 그렇게 나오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그냥 선수 쳐서 제가 새벽에 올린 거예요.
아, 너무 곤란했구나. 어, 어. 그래서 먼저 정리를 좀 하고자 먼저 올린 거였구나.
네, 저는 사실 좀 원래 감정 기복이 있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아이돌 떨어진 날도 막 울다가 그날 순대국밥 먹고 바로 기분 좋아져가지고 바로 놀러 갔거든요. 휴대폰 받자마자 기뻐가지고.
<laughs> 조금 이제 아쉬운 거는 어떤 소속사와의 소송 문제라든지 외부적인 일 때문에 데뷔가 조금 delay 된다거나.
한 스물다섯? 이때 느꼈거든요. 아, 내가 좋아하는 걸 내가 하는데 이 사람들의 피랑 땀과 막 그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었고 나의 행복이 약간 누군가의 슬픔을 담보로 한 거였구나. 이거를 그때 인식을 한 거죠.
음,
아우.
아, 시간
아니 저거.
그걸 처음 느끼고 나니까 이게 내 욕심만으로 하는 게 맞나?
음, 음, 맞아요.
친구들도 스물다섯쯤 되면 사회초년생이 다들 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옆에 비교할 대상들이 생기면서 저보다 이제 먼저 데뷔했던 친구들은 막 칠 년 계약 시즌이 끝나서 재계약을 하는데 난 아직 시작도 못하고 있고 막 이런 게 이제 초조하고 막.
음, 어, 그렇네. 음, 어쩔 수 없이 드는 생각들인 것 같아요.
그랬죠.
네.
뭐 이제 다 또 잘 준비하고 있으니까 지금도 사실 막 그만둬라 그만둬라 이렇게 하세요.
음.
올인해서 해보고 안 될 수도 있지만 제가 장래희망란에 초등학교, 중학교 다 가수를 썼거든요.
음.
어쨌든 저는 이뤄라도 봤으니까 그거에 너무너무 만족을 하고 이제 자기 만족은 했으니까 적어도 나를 기다려줬던 가족들이나 뭐 팬분들이나 또 뭔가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다 뭐 이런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다행히도 제가 이걸 하면서 제 세상이 온전하고 행복했던 것 같아가지고 이걸 버티는데 막 큰 무리가 있고 하진 않았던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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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많은 연습생들이 그걸 다 겪거든요.
음.
진짜 여러 가지 이유로 엎어져요. 비일비재하다 보니까 별로 그거에 대해서 타격감이 있거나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좀 앞으로 계획하고 있는 어떤 활동?
정말 오랜만에 새로 앨범을 냈는데 정식 데뷔 앨범은 아니고 캐롤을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음. 음.
각별합니다. 오랜만에 나온 거기도 하고 가사도 작업하고 해가지고 약간 팬송이다 생각하고 썼거든요.
음. 음. 아. 어.
기다려준 팬들이 나한테 약간 산타 같은 존재였다.
어.
그 사람들한테 위로를 좀 전하는.
음. 아이비아이 때 활동하고 거의 뭐 오 년, 오 년, 와.
네, 한 오 년? 오 년 만에 한 것 같아요.
진짜 오 년이나 됐구나.
앨범을 낸 거는.
그러니까 오 년이나 됐어. 저희 이제 마지막으로 보시는 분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은.
네. 오랜만에 산타 럴러바이라는 캐롤을 들고 찾아뵀으니까요. 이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은 캐롤도 한번 음원 사이트에서 검색해서 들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걸 보고 계시는 많은 유튜브 채널을 가지고 계신 <laughs> 관계자 여러분들 섭외 문의 주셔도 <laughs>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너무 한가해요. <laughs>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아, 아쉽다.
말씀 너무, 너무.
더 하고 싶은데.